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넥스페이스입니다. 우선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적인 하락을 이어갔던 모습인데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들어갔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지금 연일 하락이 다시 한번 크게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 상황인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아직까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우선 제가 오늘 브이아이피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넥스페이스가 현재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 이 말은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라는 특징이 있고, 어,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어, 아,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어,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넥스페이스가 이제 오늘 거래대금이 약 이십삼억 정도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오백오십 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어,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어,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수익을 어느 정도 챙겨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여러분들 문자로 넥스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습니다. 어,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브이아이피 자료 여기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여러분들 이전에 이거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해당 정보대로 이제 변동성이 나오고요. 어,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고, 어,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여러분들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넥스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오 초만 여러분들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